음, 저희는 여기 그 문마고 후용리에 임야가 하나 좀 싸게 나와가지고 한번 와봤어요. 아, 이거 뭐 사람이 들어가질 못하겠네. 그 이십팔억에 나와가지고 지금 그 약 한 이십만 평 되는 임야인데 구억 팔천까지 떨어졌어요. 구억 육천까지. 뭐 저희도 이번에 붙어볼까 하고 한번 왔는데, 임야는 뭐 북동향으로 쓴 땅인데 남동향, 남동향, 남서향, 남서향으로 쓴 것 같아요. 남서향. 뭐 입구 좀 쓸만한 거는 한 몇만 평 나오고 나머지는 이제 뭐 악산이네, 악산이요. 악산이라도 이 정도면 쓸만하죠. 어, 계곡물도 쫙 흘러요. 음, 계곡물도 쫙 흐르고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. 아, 일단 금액이 저렴해서 원주에서 이만한 거면 쓸만하죠. 이십만 평에 구억이면 얼마예요? 평당
한 팔천 원 꼴 나오는 것 같은데?
사천 원 아니야? 사천 원?
사천 원인데?
그죠? 사천 원이 사이팔이니까.
아, 사천 원.
밭도 조금 있고요. 인터넷상으로는 이 차선에 딱 접했어요. 이, 이 도로예요. 예. 이 앞에는 좀 입구 악산인데 이 계곡을 따라서 쭉 올라가 봐야 되는데, 오늘은 뭐 워낙 산에 독충이나 <laughs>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올라가지 못할 것 같고, 이 계곡 안에 여기는 좀 판판하네. 여기 이쪽으로요. 계곡도 있는 임야라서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돈 있는 사람들이 이런 거 잡아가지고 묻어놓고 있으면 큰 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물소리 들리시죠? 졸졸졸졸졸졸 물소리 들리네요. 아, 여기도 가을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계산초가 엄청나게 많이 열렸네. 이게 산초, 산초인데, 아, 냄새 좋네요. 예. 또 미꾸라지 추어탕 같은 데 넣으면 좋은 이 산초입니다. 산초. 예. 술 담가 먹어도 좋고, 산초. 저는 오늘 인제를 또 넘어가야 돼요, 지금. 그래서 인제 동창 모임이 있어가지고 오늘 저녁에 동창 모임 좀 하고, 그 내일 그냥 모레 들어오려고 그럽니다. 예. 음. 오, 차들 막 숭숭 다닙니다. 큰일 납니다, 잘못하면. 예. 자, 여러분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